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신박사입니다. 오늘은 뼈아대 고민연구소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고민이 도착했는지 우리 뼈독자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예, 오늘 고민은 물 한 잔만 먹고 하겠습니다. 오늘 고민은 꿈을 너무 비아냥 거리는 사람때문에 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살 졸업학기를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 원래 요리에 관심이 많아서 식영과를 갔었는데 군대 제대 후에 봉사활동에 뜻이 생겨서 해외 봉사를 1년 정도 다녀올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 전에 자금을 마련을 위해 알바를 시작한 지 2달 정도 지났는데 사장님이 계속 해외 봉사의 꿈을 비아냥거립니다. 왜 그런 걸 가냐? 다녀와서 뭔가 될 것 같냐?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 저도 통계적 사고가 필요하다는 걸 압니다. 해외 봉사를 1년 다녀와서 취업이 더 어려울 수도 있고 뒤처질 수 있다는 사실도 저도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아들과 난민들을 도우고 싶은 마음도 저버리기가 싫습니다. 과연 제 선택과 사고가 잘못된 걸까요? 계속해서 그런 저에게 사장님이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다녀와서 결혼은 언제 할 거냐? 돈이 있으면은 가라. 인생에서 성공하는 법은 로또를 맞거나 부모한테 돈을 많이 물려받는 거다. 라는 식의 인생론을 펼치면서 제가 막연하게 해외 봉사를 가려는 걸 비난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외 봉사를 저버리고 그저 돈을 쫓으며 살아야 할까요? 앞전에 들려주신 예시가 생각납니다. 의료봉사를 하려 했던 사람이 자신의 직접 현장에 가는 것보다 월급을 타서 보내는 게 훨씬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판단을 하고 그렇게 해서 실행하고 있다는 예시가 기억에 나요. 냉정한 이타주의자에 나온 얘기죠. 책입니다, 책. 하지만 저는 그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지 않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 어떤 식으로 돈을 벌지에 대해 고민을 했지만 답이 딱히 나오지 않았고 1년 정도 고민하는 시간에 봉사를 다녀오고 싶은 것이었 뿐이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하는 내내 시비를 거는데 어차피 5개월만 하고 그만둘 건데 한바탕 싸워야 할까요? 그렇다고 어른한테 말대꾸하기는 옳지 않은 것 같고 그렇다고 마냥 참기엔 너무 답답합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우리 뼈독자 여러분도 뻔히 보이시죠? 이 사장님이 약간 제가 볼 때 모자란 분이에요. 모자란 분. 솔직히 욕해주고 싶은데 욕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런 분은 누구한테 조언해줄 그릇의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대신 이제 한번 조언을 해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무조건 가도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은 여러분 이 고민에 이제 뭐랄까, 이 고민을 예시 삼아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20대 때는 이것저것 많이 해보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특히 예를 들면은 이렇게 목적이 있고 자기의 어떻게 내적 동기를 충만해주게 할 수 있는 일들은 해보면 큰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라 그럴까, 그런 거예요. 이분은 좀 달라요. 이분은 해외여행이 아니라 해외 봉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제가 몇 번 강조하지만 여러분이 세계 일주를 하는 거는 큰 경험이 20대예요. 20대 하기도 좋고. 근데 그걸 한다고 막 자동적으로 여러분이 막 업그레이드 되고 막 그러진 않아요. 근데 경험은 생기겠죠? 근데 그걸로 여러분의 실력치가 막 올라가고 그럴 가능성은 생각보다 높지는 않습니다. 가서 막 외국어를 트이고 막 그러긴 하겠지만 그 여행을 하면서 여러분이 트이는 외국어 정도로 어디에 뭘 하기는 사실 되게 힘들어요. 그냥 자신감을 얻는 거지 스킬적인 측면에서는 이렇게 뭐 이렇게 특히 여행 같은 거는 한다고 딱히 막 엄청나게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전히 여행 같은 거 가볼 수 있으면 가보라고 권하겠습니다. 대신 좀 제대로 가야겠죠? 근데 해외 봉사는 또 다른 거거든요. 해외 봉사는 여행이 아니라 되게 이타적인 마음에서 가는 거예요. 이타적인 마음에서. 이거는 진짜 뭐라 그럴까? 일단 여행은 과시용으로 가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도피성으로 가는 친구들도 되게 많은데 해외 봉사는 이 친구는 지금 얼마나 대단하냐면은 보세요. 그 해외 봉사라게 자금 마련을 하려고 하잖아요. 보통 지금 능동적인 상황이 아니에요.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해요. 예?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정말 대견하기까지 저는 이게 고민이 아니라 무슨 성장 메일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냥 너무 훌륭해서 무조건 저는 가도 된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뭐 헛소리를 하죠. 헛소리. 응? 여기 헛소리가 뭐가 나오죠? 다녀와서 결혼을 언제 할 거냐? 그거 1년 갔다 온다고 뭐라 그럴까? 뭐 결혼에 지장 하나도 없어요. 제가 볼 때. 예? 아직 20대인데 그러고, 예? 30대인데도 제가 볼 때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상황만 맞으면은. 그다음에 이게 너무 미친 것 같아요. 인생에서 성공하는 법은 로또를 맞거나 부모한테 돈 많이 물려받는 거다. 아, 나는 정신병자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솔직히 진짜. 예? 아니 그냥 닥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굳이 도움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얘기를 애들한테 해서 왜 애들의 희망을 꺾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 이런 분이 생각보다 세상에 많이 퍼져 있어요. 암적인 존재죠. 아우, 일단은 너무 이게 이런 말을 듣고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이것도 맥락이 중요한 게 맞아요. 만약에 소득이 많으면은 진짜 봉사 자체가 뜻이라면은 누군가를 돕는 행위가 진짜 핵심이라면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일정액을 기부하는 게 더 맞는 행위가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경험을 얻는 거예요. 경험. 그 다음에 이런 경험은 단순히 뭐라 그럴까, 돈을 보내는 것보다 직접 현장에 가서 도와주면서, 왜냐면 이 친구는 지금 그 사람은 의사였잖아요. 의사. 이미 직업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 다음에 인생에서 자기가 뭘 해야 될지 찾은 사람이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잖아요. 이럴 때는 진짜 능동적으로 이것저것 부딪혀보면은 나도 모르게 답이 나올 때가 많아요. 그 다음에 자신을 알아가고 뭐죠? 메타인지를 높여가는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가 열심히 돈 벌어서 남을 도와준다? 저는 그 과정을 나중에 우리 체인지그라운드 누가 입사할 때 쓰면 되게 높게 점수를 쳐줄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여기다 대고 또 뭐라 그랬냐면은 뭐라 그랬죠? 그냥 막연하게 1년 늦는 걸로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일을 잘하는 사람은 회사에 생각보다 많은데 리더십을 갖고 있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이 친구는 벌써 리더십이 가슴속에서 자라고 있는 거거든요. 리더십의 싹이. 근데 그걸 해외 가서 직접 해본다? 그 다음에 이 친구가 해외 나가면은 이제 어떻게 뭐 이렇게 좀 빈민국으로 갈 거 아니에요? 좀 가난한 나라? 그런데 가면은 되게 힘들어요. 제 아는 친구들도 갔다가 병도 걸리고 되게 힘들어요. 말도 안 통하고 거기 치안도 안 좋고 그래서 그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제 친한 친구가 아프리카 어디에 갔었는데 와 진짜 밤에는 아무것도 안 보인대요. 진짜 되게 위험하대요. 그리고 예? 그러니까 이게 되게 힘들어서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일단은 이 사장이랑 싸울 필요가 없어요. 사장이랑 싸울 필요가 없고 5개월만 일할 거면 5개월 일하면서 그냥 무시하세요. 무시. 그 다음에 그냥 그 사장한테는 그렇게 말하세요. 뭐라고 말하냐면은 안 간다고. 그 다음에 가면 되는 거예요. 그거를 굳이 미주알 고주알 이 사장이랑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그렇게 생각하세요. 제가 그랬죠? 해외 봉사 이거 가면은 되게 힘들 거예요. 힘들 거. 그러니까 이 사장이랑 일하는 것보다 훨씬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뭐랄까 훈련소 들어왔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멘탈 훈련. 예? 맥락은 좀 많이 다르지만 그래도 그 강도, 힘듦의 강도는 이거보다 무조건 힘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 얘기. 제 얘기 해드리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네, 이 친구한테. 그러게 이 친구한테 가장 큰 조언이 될 것 같네요. 제가 옛날에 싱가포르에서 멘토링을 돈 받고 하는 회사를 차렸어요. 법인을 차렸어요. 법인. 그래서 실제로 돈을 벌었었어요, 싱가포르에서. 예? 근데 제가 이제 거기 이제 성균관대 동문회가 있었는데 거기 성균관대 동문회에서 저보다 한 8학번? 8살, 9살 많은 잘 나가는 선배님이 있었어요. 잘 나가는 선배님. 근데 그 선배님이 이제 무슨 법인장이고 되게 잘 나갔어요. 젊은 나이에 되게 잘 나가고 돈도 잘 벌었어요. 그래서 제가 막 다른 선배들이랑 얘기하다가 그 선배가 딱 하는 말이 그건 거예요. 제가 멘토링 같은 걸 한다는 걸 알게 되고 이렇게 막 다른 선배들은 막 대단하다, 대견하다, 그다음에 우리 아들도 해달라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선배가 갑자기, 그 선배가 젊은데 그 나이 많은 선배들보다 돈을 더 많이 벌었거든요. 갑자기 딱 저한테 보면서 네가 네 주제에 무슨 멘토링을 하냐고, 네가 뭘 안다고 막 엄청 저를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 멘토링을 되게 나름 오래 했고, 왜냐면 저는 그게 30살 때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저는 대학생 때부터 과외보다는 이 코칭이 더 낫지 않을까 하고 코칭을 해서 돈을 실제로 못 벌었어요. 과외를 하면 돈을 많이 버는데 제가 코칭 전단지 막 붙이고 그랬었는데 한 명도 저한테 연락 안 하고 그랬었어요. 아무튼 저는 되게 나름 오래 하고 나름 열심히 했는데 그 맥락은 물어보지도 않고 앞뒤 배경도 모르면서 그냥 다짜고짜 저한테 네 주제에 네가 뭘 한다고, 어? 네가 네 공부나 하지 네가 누굴 가르친다고 막 이렇게 막 엄청 저한테 비아냥거리면서 제 의지를 막 꺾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뭐 제가 뭐 거의 굴복하겠습니까? 저는 그러면서 실제로 싱가포르에 있을 때 많은 친구들 멘토링 해줘서 정말 많이 바꿔줬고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실제로. 그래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지금은? 그게 뭐 30살이라고 치면 8년 전 일이니까 지금 8년 뒤에 저는 어떻게 됐죠? 저는 멘토링 프로젝트라는 걸 하고 그 멘토링 프로젝트에는 20명 뽑으면 200명이 지원을 하고 제가 벌써 멘토링을 직접적으로 해준 친구가 직장인 멘토링이랑 일반인 멘토링에서 거의 200명에 육박하고 제가 고민 상담 해준 것만 제가 이메일로 해준 것만 메시지 이렇게 뭐랄까 온라인에서 해준 것만 3,000건이 넘습니다. 3,000건 최소 3,000건. 예? 그 다음에 지금도 이렇게 뼈아대 고민연구소 방송 고민연구소 소장을 하고 있고, 예? 그 다음에 지금은 심지어 어떻게 됐죠? 빡독이란 걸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이제는 뼈아대 커뮤니티까지 만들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공부법 관련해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그 다음에 어디 멘토링을 하고 있죠? 기업 멘토링을 하고 있고, 저는 기업에서도 재벌을 멘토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죠? 심지어 제가 그 선배보다 지금 대충 소득을 추측해보면 제가 그 선배보다 소득도 두세 배 많을 거예요, 심지어. 돈 버는 것도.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되겠네요. 제가 이제 딱 그 선배가 비아냥거렸을 때 그 선배 나이거든요. 제가 그 선배보다 돈도 훨씬 많이 법니다. 훨씬. 그 다음에 의미 깊게 살고 더 의미 깊게 살고, 그 다음에 더 아는 것도 많고, 그 또래가 되었을 때 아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하고 있는 거를 제대로 하고 있었고, 확신이 있었고, 믿음이 있었고, 내적 동기가 충만했기 때문에 그 선배가 얘기할 때 진짜 빡쳤지만 저는 잘 참았어요. 그 다음에 그 선배를 뭐 그 선배랑 지금 사이가 나쁜 것도 아니에요. 사이도 좋아요. 예? 그 선배도 제가 이제 안 본 지 오래됐지만 다시 보면은 인정해 줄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악연이 된 게 아니고 그땐 되게 진짜 열받았었어요. 그래서 내가 좀 다짐을 했었어. 내가 꼭 성공해서 내가 성공으로 복수해야지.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되게 세련되게 복수하는 거예요. 성공으로요. 예? 실제 뭐 이거 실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이제 제가 이거 각 잡고서 한번 나중에 해줄 건데, 그냥 이거 뭐 고민연구소 말고 따로 잘못된 조언이 인생을 어떻게 망치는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해줄 건데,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대학생 때, 26살 때, 25살 때, 막 삼성에 취업한 선배들만 이제 뭐 사원 3호봉, 사원 4호봉, 다 저보다 5살, 6살 많은, 저 1학년 때 그러니까 복학생 짱이었던 선배들. 근데 이제 막 대리 1호봉 돼갖고 와갖고 저희 막 술도 막 많이 사주고 소주도 사주고 막 치킨도 사주면서 막 인생을 얘기하죠, 인생을. 그러면 저는 그때 그게 진짜 그걸 철석같이 믿었고 그게 다 맞는 얘기인 줄 알았어요. 맞는 얘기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때 들었던 얘기가 있고, 제가 삼성에서 책임으로 근무를 했어, 과장으로 근무를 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나와서 사업을 하잖아요. 그때 해줬던 얘기 중에 틀린 얘기가 제가 볼 때 한 7, 80%인 것 같아요. 7, 80%. 그러니까 사실 그 조언 들었으면 안 돼요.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듣는데, 왜냐면은 제가 이제 그 선배들이 뭐 마음은 나쁜 선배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착한 선배니까 와서 밥도 사주고 조언도 해주려고 했겠지만, 조언이 여러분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제 조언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뼈아대 채널이 좋은 게 뭐냐면은 댓글이 또 기가 막히게 달립니다. 제가 틀리면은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줘서 또 더 좋은 조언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커뮤니티를 되게 시스템적 사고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영상을 봤을 때 만약에 문제가 되면은 댓글이 많이 달릴 거고 실효가 많이 찍힐 거고, 그럼 어떻게 되죠? 그럼 고영성 작가님도 보고 같이 판단을 하고, 만약에 제가 틀렸으면은 저희가 정정하는 방송을 내거나 어떻게 더 보완책을 더 만들어내 갖고 여러분이랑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예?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근데 그때 저희한테 조언을 그러니까 줬던 그 5살, 6살 많은 선배들, 이제 사원 4호봉, 대리 1호봉 이랬던 선배들은 본인들이 그냥 성급한 일반화가 대부분이었어요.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때로는 맞을 수도 있죠. 근데 그거를 되게 뭐라 그럴까, 성찰을 해본지도 않았었고, 아무튼 제가 이렇게 돌이켜보면 틀린 조언이 한 7, 80%예요. 7, 80%. 응? 뭐 예를 들면은 뭐 삼성 다니면은 막 그래요. 힘드니까 야, 삼성 쓰레기야. 삼성 다니지 마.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 일단은 갈 수 있으면 가는 게 좋아요. 거의 그런 조언이 맨날 많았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힘드니까 무조건 와서 막 회사 욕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더 다른 대안을 막 제시하려고 그러는데 틀린 얘기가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응? 그러니까 자기의 작은 경험을 일반화하는 거죠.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죠. 응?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많아서 뭐 조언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진짜 조언을 주려면은 일단은 그 분야에서는 상당히 정통해야 되고 그 사람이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책도 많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책을 많이 보는 건 뭐죠? 지식의 탐색을 많이 해보고, 그 다음에 그 분야에 정통했다는 건 뭐죠? 지식의 심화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더 성공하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러분들한테 더 올바른 조언을 주기 위해서 그래요. 예를 들면은 제가 고 작가님이랑 투자를 안 받고 스타트업을 3개를 운영하는데 여기까지 궤도 올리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진짜.
그냥 보통 스타트업을 하시는 분은 잘 아실 거예요. 시드 머니를 받거나 angel investment를 받아야 되는데, 저희는 저희가 어떻게 성공했냐면은 체인지그라운드 진짜 이악 물고 해서 어느 정도 궤도에 올렸고, 나머지 더비랑 안드로메디아는 매출이 있는데 어떤 매출이 있냐? 거기서 뭘 개발해서 B2C를 하거나 뭐 아직 한 적은 딱히 없어요. 저희는 뭘 했냐면 저희가 기업 컨설팅을 해준 다음에 저희가 그 비용을 저희가 다 갖고 간 게 아니라 저희가 회사에 묻고 거기서 조금만 월급을 갖고 가고 회사 직원들 인건비 주려고 남겨놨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저희가 직접 투자를 한 거예요. 저희가 저희 인건비로. 그러니까 그러면서 저희가 몰랐던 것도 정말 많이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도 궁극적으로 상장도 생각하고 있고, 더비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 컨설팅 해주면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정말. 저희도 많이 배웠어요. 내부 사정을 많이 알게 되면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죠? 조언을 해줄 수 있는 폭과 깊이가, 폭도 늘어나고 깊이도 좀 더 깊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조금 더 조언을 해주기에 좋은 위치에 올라가고 있죠. 이제 더 올라갈 거예요. 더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면서 저희가 먼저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 지식의 탐색과 심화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조언을 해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조언이 여러분이 나이가 그러니까 이분 여기서, 요거 아까 보면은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은 그렇게 써있잖아요. 뭐 있죠? 여기 그렇다고 어른한테 말대꾸 하기는 옳지 않은 것 같고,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이게 근데 이게 당연히 말대꾸가 아니라, 아니, 이 말이 잘못됐어요, 사실요. 저분은 어른이 아니에요. 그냥 나이만 많은 사람이에요. 먼저 태어난 사람이지 어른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성숙하지 않았고 인격적으로 전혀 성숙하지 않았고, 제가 볼 때 온전하게 본인이 독립적으로 사고할 수도 있는 것 같지도 않아요. 근데 뭐 운이 좋게 그러니까 자기가 가게를 하고 있어서 알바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럴까 그러니까 고용주와 피고용자의 관계에서 그 역학 때문에 뭐 알량한 조언을 해주는 거, 저는 저거 절대 옳지도 않고 저게 올바른 조언이라고 절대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아무튼 뭐 제가 볼 때 너무 이 친구는 열심히 살고 있고, 그러니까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딱 봐도 이게 공부한, 제가 저희 뼈아대 보면서 공부한 티가 나요. 뭐 이렇게 통계적 사고를 하려는 것도 노력도 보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그 냉정한 이타주의자에서 어떤 게 올바른 판단인가 그런 거 예시는 것도 다 하면서 이게 짧지만 되게 알찬 고민을 보낸 것 같아요. 되게 꽉 채워갖고 고민 자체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결론 내드리면 뭐다? 가셔도 좋습니다. 제가 볼 때 가셔도 나쁠 게 하나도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구체적인 강론보다 저 사장님이랑 싸우지 마시고 그냥 무시하세요. 무시. 때로는 무시가 정답입니다. 예?
그렇게 오늘도 우리 뼈독자 여러분과 고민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제목이 뭐였죠? 그거. 자신의 꿈을 비아냥거리는 사람 때문에 이제 힘든 분의 고민을 나눠봤는데, 이런 분이 사실 되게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사실 지금의 20대랑 지금 50대랑 환경이 달라요. 살아온 환경이. 그렇기 때문에 꿈도 많이 다릅니다. 예전하고는. 그 다음에 또 뭐죠? 그 다음에 같은 친구여도 여러분의 꿈에 지지를 안 해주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가족인데도 지지를 안 해줄 때가 많고, 그때는 두 가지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은 메타인지를 높이는 과정. 내가 진짜 올바른 목표를 추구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나는 거기에 실력이 있고, 그 다음에 실력이 있고, 그 다음에 나는 거기에 상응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좋은 것 같고, 두 번째는 뭐죠? 만약에 그게 첫 번째 검증의 과정을 거쳤는데 문제가 없었다면은 졸꾸로 가야죠. 졸꾸. 졸꾸밖에 없습니다. 강력한 믿음을 갖고, 믿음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진짜 자기 효능감, 높은 자기 효능감을 갖고 진짜 졸꾸 정신으로 자기 꿈을 이루시는 거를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신 분 진짜 힘내라고 제가 응원드리면서, 진심으로 응원드리면서 졸꾸 하라고 응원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